박근혜 정부 당시 이른바 창조경제 전진기지로 전국 열일곱 곳에 문을 연 창조경제혁신센터. 부산에는 이천십오 년 삼월 롯데를 전담 기업으로 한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운영 목표는 유통과 영화, 영상, 또 사물인터넷 분야 벤처기업 육성이었습니다. 대기업의 팔을 비틀어 만든 조직이다. 특정 대기업에 독점권을 줘 국가 공인 동물원을 만들었다. 개념도 모호한 창조경제를 이룩하겠다며 급조한 조직이다 보니 이렇게 비판도 많았습니다. 정권이 바뀌면 문을 닫게 될 것이란 예상이 많았지만 문재인 정부에서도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살아남았습니다. 창조경제 대신 혁신성장을 전면에 내세우고 의사결정 구조를 바꾸는 등 적절한 변신을 시도한 덕분입니다. 그런데 멀쩡해 보이는 것과 달리 센터 내부를 들여다보면 심각한 문제점들이 몇몇 발견됩니다. 공공기관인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관리 감독을 받지 않기 때문인데요. 케이비에스 부산 심층 취재팀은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운영 비리를 고발하는 연속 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그 첫 순서로 채용 비리가 드러나 검찰이 고발까지 했는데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실태를 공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오 년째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조모 씨. 채용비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같은 롯데그룹 출신인 지인 그리고 부산시 공무원 자녀를 채용하기 위해 불법을 저지르거나 규정을 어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중소벤처기업부의 감사 보고서입니다. 같은 롯데 계열사 출신 지원자가 컴퓨터 자격증이나 외국어 능력이 없는데도 센터장은 서류 전형의 외국어 부분과 전산 활용 능력 항목에 만점인 이십 점을 줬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접수 기간이 하루 지났는데도 당시 부산시 과장 아들의 응시 원서를 받았다고 적어놨습니다. 검찰은 조 씨의 혐의가 인정된다며 지난해 시월 업무방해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공기업 기관장이 채용 비리에 연루되면 바로 직무를 정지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웬일인지 조 씨는 아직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관리감독기관인 중소벤처기업부는 조 씨에게 경고만 내렸고 징계권이 있는 센터 이사회는 재판이 진행 중이라는 이유를 들어 아무 조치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사회 이사 같은 경우는 이사회 안건에 대해서 센터장이 직접 뭐 사전에 설명을 합니다. 그 내용들을 센터장 입장에서 설명을 하고 뭐 불리한 부분은 설명을 안 하고 진행을 하는 부분들이 있고, 이사들 입장에서도 크게 이사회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채용 청탁을 한 것으로 의심되는 두 명 역시 정상적으로 입사한 뒤 징계나 채용 취소 처분을 받지 않은 채 일하고 있습니다.
센터 인사 규정에 따르면 이 두 명은 최소 정직, 해임을 받아야 하지만 징계권이 있는 센터장 본인이 연루돼 그냥 넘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센터장 조 씨는 자신은 채용 비리를 저지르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징계를 받아야 할 이유도 직원을 징계해야 할 이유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기부에서 감사 오면은 자기들도 뭔가 감사가 오면은 빈손으로 가는 사람 잘 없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네.
그래서 하나 그냥 겨우 의학 채점에 나 좀 봐준 거 아니냐라는 거지.
네.
그렇게 해서 그거에 이제 또 재판에 이제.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 채용비리 일 심 재판은 현재 오 차 공판까지 진행됐으며 올해 안에 선고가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공조입니다.